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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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인사 오시는 분들이 여기 구경도 많이 하실 거잖아요.
응. 많이 하죠.
이렇게 저같이 이렇게 뭐가 있나 이러면 기웃기웃 하면서 많이 볼 것 같은데.
신기하죠. 드물어요.
아 진짜, 아 그래요?
<laughs> 고개를 잘 못 들죠.
아 그렇구나.
<laughs> 무서워서.
<laughs>
나도 무서워하는데 나는 피디님처럼 간 큰 여자는 처음 봤어.
어 진짜요?
<laughs>
아무래도 제가 촬영을 하고 다니다 보니까 물건 이렇게 이쁜 거 있으면 이렇게 계속 촬영을 한단 말이에요.
네. 음.
이런 신당 같은 데는.
네.
그러다 이렇게 뭐가 있나 이렇게 보다가 보니까 저게 무슨 일억짜리 자기압수표가
네. 일억이었어요? 백억 아니었어요?
백억인가? 하여튼 무슨 억...
나 백억 벌고 싶은 사람이야.
저거 진짜예요?
<laughs> 가짜죠.
아, 뭐 완전 식겁했네.
돈에 음, 힘들지 않게 음, 오고 가는 사람들 눈으로 봐도 기쁘잖아요.
음, 음,
음, 또 어, 저렇게 올, 올려놓으면 음, 꿈은 있잖아.
음.
뭐든지. 그래서 나는 힘들고 곤곤하게 살아도 어, 내 후손 때는 저렇게 천억, 백억 지고 살아라고.
네.
<laughs>
저번에도 느꼈는데 이 금덩어리가 많은 거 보니까 제복을 많이 드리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네.
오는 분들한테.
음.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잘 살라고 편안하고 많이 웃고 싶어서 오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냥 눈으로 보는 것만 해도 풍성해 보이잖아.
음.
응. 사람이 마음이 부자면 뭐든지 대성할 수 있는 희망이 있다 그랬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 이런 거 하나하나에도 뭐든지 어, 왔다가 웃음 주고 또 이렇게 거북이도 한번 만져보고 그렇게 행복을 받아서 가면 좋지 않을까. 근심, 근심 갖고 왔으니까 근심 털고 가야지.
음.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좋아하시는 건 아니고요.
나도 좋아해.
<laughs>
<laughs> 행복해, 말만 들어도.
아, 역시 금색이 최고죠.
그쵸? 금색을 유난히 많이 갖고 다니면 복을 불러서 어, 없는 돈도 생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그러면 금목걸이, 금반지, 금팔찌 이런 것도 좋은 거예요?
네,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몸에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그 자체가 부적이지만 어, 저도 그 금을 이렇게 뭐 가는 거라도 차고 다녀요.
음. 음.
이런 걸 차고 다니면 액운도 막을 수 있고, 어, 특히나 사업하시는 분들, 은, 은도 금도 이렇게 맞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몸에 이렇게 하게 되면 꿈자리 들숭숭한 것도 막을 수 있고 뭐든지 편안할 수 있대요.
음.
그래서 재운과 건강운이 같이 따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응. 돈 없는 사람들 어떻게 다 구술시키고 기도를 붙여.
근,
응.
맞아요. 어, 근데 너무 금 주렁주렁 달고 다니면 너무 좀 부담스럽지 않나요?
응.
이게 사람이 너무 과시하는 것 같고 막.
그래서 나는 안 갖고 다녀.
아, 선생님은 당연히 이렇게 모시고 계시니까 괜찮은데.
우리 무속인들도 주렁주렁 하시는 분들 많아요.
아, 그런가.
네. 그런데 멋, 멋실 수도 있고, 음, 뭐 그분들 나름대로 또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어, 화장이든 뭐 금 액세서리든 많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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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랑하려고 갖고 다니는 건 아니고
음,
행복함이 오잖아요. 보는 사람으로.
그쵸.
음. 무당을 보면, 무수, 우리 무녀들을 보면, 무녀들을 보면 불편해하는 사람들도 있잖아. 막 주렁주렁한 거.
음, 그쵸.
근데 그냥 소소해 보이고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우리가 이 자리에 앉으면 있는 그대로 말하듯이, 어, 제가 그 이렇게 촬영하면서 말이 아주 간단 명료하잖아요.
네.
그건 왜 그러냐면 굳이 보여줄 게 없어.
어,
어, 있는 대로 보여주고, 손님들 근심 갖고 왔으니까 답답한 사람들은 여기서 어, 너 뭐가 안 좋아, 뭐가 안 좋아, 뭐가 안 좋아 그러면 와서 어떨 땐 그럴 때가 있어. 아, 근심 풀러 왔는데 더 답답해서 그런다고.
음,
당연하지. 그 사람은 답답한 사람이 왔으니까 그거를 얘기를 해주는 거야.
음,
근데 거기에 따라서 근심이 있으니까 비방책도 가르쳐 드려요. 그거를 집에 가서 꾸준히 하시는 분이 있는가 반면에 또 안에서
음,
응, 더 고심이 쌓여서 오시는 분도 있고 천차만별이지.
맞아. 선생님, 아까 등 얘기도 했는데, 이거는 되게 원래 제가 점집을 가면은 한 군데 정도는 비어 있거든요.
네. 응. 네.
근데 이거는 완전 꽉 차 있더라고요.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왜냐면 그 일 년 열두 달 빈다고 저희가 등값을 받아요.
음, 음,
그런데 한 달만 음, 등을 올리고 내리면 그 사람이 잠깐 괜찮아지다가 음, 다시 일이 엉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일 년 어쨌든 사월 초파일 날 우리가 연등을 새로 달잖아요. 그러면 일 년 열두 달 꾸준히 달아야지만 그 사람이 일 년이고 이 년이고 편안해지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저 나름대로.
음. 그러면 이거 이걸 새로운 사람이 달라고 하면은 일 년 정도는 기다려야.
네.
<gasps> 그럼,
그래서 딱 이 등이면 이 등만 달아요.
그럼 이거 달 때 그 날은 엄청 경쟁이 치열하겠네요.
금방 끝나요.
이게 오시는 분들 선착순대로 이렇게 받는, 받으시는 거예요?
네, 신도들 위주로 일단 먼저 받고요.
네.
어. 그리고 어, 오시는 분들, 달고 싶어 하시는 분들 달죠.
음, 음. 보통 며칠 만에 나가나요?
하루 만에 나갈 때도 있고.
역시 경쟁 사회예요.
뭐든지 우리 무속도 경쟁, 응. 마라톤 하듯이 똑같은 거죠. 응. 열심히 해야 돼. 기도도 열심히 해야 되고 남들보다 어, 잘 거 다 자고 먹을 거 다 먹고 그러면 안 돼요.
음.
응. 내가 편안하면 신도들이 힘들다는 생각으로 살죠.